이천이십사 년에 보는 대한민국 미래인구 사십 년. 이천이십오 년 여성 세 명 중 한 명은 무자녀. 이천삼십일 년 국민 절반이 오십 세 이상. 이천삼십삼 년 초등학교 입학생 지금의 반토막. 이천삼십오 년 외국인도 늙는다. 열 명 중 한 명이 노인. 이천삼십팔 년 국방에 필요한 입영 대상자 이십만 명 붕괴. 이천사십사 년 이, 일할 수 있는 사람 일천만 명이 사라진다. 이천사십칠 년 전 국토가 소멸위기. 이천사십구 년 다섯 가구 중 한 가구 노인 혼자 산다. 이천오십 년 전국 주택 열 채 중 한 채가 빈집. 이천오십 년 역사상 최대 규모의 노인 천구백만 명. 이천오십팔 명 팔 년 한 명이 다른 한 명을 먹여 살려도 부족하다. 이천육십 년 사망자 수가 출생아 수의 다섯 배가 된다. 이천육십일 년 국민 다섯 명 중 한 명이 팔십 세 이상.